한 분씩.
안녕하세요. 베이비복스 넷째 간미연입니다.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평생 제가 여러분들 다 행복하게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막내 은혜 씨. 아이고, 화장 다 지워졌네. 어떻게 해요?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씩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릴게요. 한 분 한 분씩.
안녕하세요. 베이비복스 넷째 간미연입니다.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평생 제가 여러분들 다 행복하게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막내 은혜 씨. 아이고, 화장 다 지워졌네. 어떻게 해요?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아니 정말 저 체험 일꾼들은 가서 정말 일을 해요.
예. 다 시켜요. 예.
예, 근데
예.
근데 시간 때문에
꾀를 부릴 수가 없어요.
다 시키죠.
그렇죠.
예.
일하시는 거 보면 남들이.
예, 그 현장에서 감독님이 다 지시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 일당을 받고 가기 때문에
예. 예.
그렇지.
절대로 꾀가 안 돼요.
그렇죠.
예.
예.
친구와 같이 그런 일을 하다 보면 서로의 인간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정희 씨가 가셨으면 잘했어요.
저기 얘들아, 너희들 덕분에 진정한 울트라 해피를 찾았어. 어? 그건 말이야, 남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라고 생각해. 내가 울트라 해피라고 느낄 땐 누군가의 배려로 내 마음이 따뜻해질 때였어. 그래서 말이야, 지금부터는 누군가한테서 받은 그 따뜻한 마음을 나도 다른 누군가한테 나눠주고 싶어. 그거 좋은 생각이야. 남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정말 멋지다. 그건 사랑이다, 사랑.
좋은데 지금까지 액션!
이건 충격이야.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다가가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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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으로 다가가지 마. 이건 충격이야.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다가가지 마. 이건 충격이야. 놀라지 마. 아이스크림으로 다가가지 마. 이건 충격이야. 아이스크림으로 다가가지 마. 이건 충격이야. 깨끗하게 즐겨봐. 이리 와라 즐겨봐. 좋아 깨끗하게 와. 상쾌한 충격 깨끗한 충격 바로 이 느낌이야. 이 느낌이 와. 와, 내게로 와.
나는 숫자 9란다. 아홉이라고도 부르지. 이 중에서는 제일 큰 수란다.
나는 보람이야. 엄마는 날 보고 새침이라고 부르지. 10마리 모두 열이면 10. 뭐라고? 나는 보람이야. 엄마는 날 보고 새침이라고 부르지. 뭐라고?